저번 영상에서 제가 빔즈 MA1을 구매했다고 말씀드렸고 물건까지 받았습니다. 근데 바로 다른 분에게 팔았어요. 매물행을 바로 했고 혹시나 리뷰 기다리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일단 사이즈 확인 겸 한번 입어보고 사진도 한 몇 장 찍어봤는데 다시 이제 매물을 해야 되니까 영상을 따로 찍진 않았는데 매물행을 한 최종적인 이유는 사이즈 미스. 엑스라지를 구매했는데 기장은 괜찮았지만 어깨에서부터 떨어지는 이 팔 라인이 넓고 전체적인 품이 넓어서 아무래도 상체가 너무 부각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상체가 좀 부각돼 보이다 보니까 아, 이거는 오래 못 입겠다. 저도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찾고 있기 때문에 오래 못 입겠다라는 생각에 받고 한 이틀 후에 바로 매물을 했습니다. 그 외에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색감 이런 건 마음에 들었는데 라지를 했으면 어땠을까? 라는 그런 좀 아쉬움은 남긴 하지만 그 MA1을 실패하고 나니까 MA1에 대한 소유욕은 거의 없어져서 당분간 MA1을 구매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11월 10일 지금 촬영하고 있는 바로 전날 유니클로 +J가 발매됐는데 저도 좀 관심 있게 봤던 더플코트는 거의 30만원대인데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구매하기 힘들 정도로 인기가 많더라고요. 저도 관심은 있었지만 가격대가 좀 있다 보니까 선뜻 구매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제가 매장에 가서 몇 개 입어보고 이 정도 가격이면 그래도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아이템 하나가 있는데 바로 +J 드라이 스웨트 하프집 파카 이 제품인데 착용해봤을 때 상당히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여기 모자 겉면은 또 나일론이어서 더 재미있는 제품이고 그냥 저는 sweatpants 입고 갔는데 프리하지만 뭣도 챙겨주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라지는 저한테 좀 짧았고 엑스라지는 기장이 길어서 라지랑 엑스라지 중간 사이즈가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도 했지만 아무래도 구매를 한다면 엑스라지를 구매할 것 같습니다. 얼마 전 제가 서울에 놀러가면서 더현대 아르켓을 방문했습니다. 그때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뭐 옷을 제대로 입어보거나 그러진 못했지만 매장 분위기 너무 좋았고 아르켓 제품들을 처음 접해봤는데 유니클로랑은 결이 다르지만 유니클로의 베이직함에 퀄리티는 더 좋으면서 코스보다 디자인은 덜 과해서 또 재질도 좋고 그래서 딱 한 번 방문했지만 자주 이용해보고 싶은 브랜드가 되었습니다. 제가 저번 주에 서울을 다녀왔는데 그때 딱 든 생각이 온라인 스토어라도 있었으면 이렇게 접해볼 수 있었을 텐데 아무래도 지방에 살다 보니까 이 아르켓을 늦게 접한 게 좀 억울했습니다. 하지만 한 이틀 전인가 온라인 스토어가 오픈해서 지방러분들도 드디어 경험해 볼 수 있으니까 온라인 스토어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. 몸은 안 좋았지만 빈손으로 오긴 아까워서 또 그때 마침 제가 비니를 사려고 생각했던 찰나여서 비니를 사왔습니다. 막 아프다고 아무거나 막 집어서 산 건 아니고 써보고 색깔이랑 핏이 저한테 잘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비니 찾으시는 분들은 아르켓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면부터 울, 캐시미어까지 좀 다양하게 비니가 있어서 베이직한 비니 찾으시는 분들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마 아르켓 온라인 스토어가 코스처럼 무료 반품 무료 배송이어서 접근하시기 더 용이할 것 같아요. 원래 오늘 서울 브이로그를 올리고 싶었는데 좀 미뤄지게 돼서 최근 제가 MA1을 구매했지만 매물행을 하게 된 이유와 +J 제품 중에 제가 좀 관심 있게 보는 제품, 마지막으로 아르켓 방문기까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